전사지 지광국사탑비로 갑니다.
Wonju Bubcheonsaji 지광국사 탑비. 탑비란 승려의 출생에서 사망까지의 행적을 기록한 것이다. Wonju Bubcheonsaji 지광국사 탑비는 고려 선종 2년에 지광국사의 삶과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것이다.
여기에 이게 이제 배수로거든요.
아, 오케이.
예. 조선시대 여기에 왜 유학하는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600명이 항상 있었대요. 그래서 쌀뜨물이, 예,
아하, 오케이.
항상 흘렀다는 전설이.
아, 흘렀다. 아,
그 정도로 여기 와가지고 좋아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대요. 지금 조선시대 것까지만 발굴됐대요. 예, 그 밑에 이제 파면은 다른 게 더 나올 거라고.
예, 그렇죠.
지광국사는 Wonju 출신으로 8살의 나이에 출가하여 21세에 승과에 급제하였다. 이후 문종까지 여러 왕을 거치면서 최고의 승려로 활약하였다. 역대 왕들은 자주 지광국사를 왕실로 초청해 말씀을 들었고 임금과 함께 국왕의 수레인 어가를 타고 다녔다. 특히 문종은 지광국사를 스승으로 모시고 극진하게 대접하였다. 지광국사는 문종 24년에 87세의 나이로 법천사에서 입적하였다.
와, 어마어마하다.
이거는 이제 무거워서 못 가져간 것 같은데 저기 왕자가 새겨져 있잖아요.
아, 그렇고. 그러네요.
저 왕자 새겨져 있는 탑비가 없어요. 요것만 지금 돼 있는 거고요.
오.
저 옆에 용 그려져 있는 거 보면 진짜 멋있어요. 위에 저기 연꽃하고 영석도 섞여가지고 이거는 못 가져요. 이게 이제 지광국사 탑을 수호하는 수호신인 거죠.
아, 얘가요?
탑비가. 예예.
<laughs>
탑이 여기 이제 원래 여기 돌아올 겁니다.
지광국사탑이 원래 오리지널이 이겁니다.
네.
이것이 돌아온다는 거죠. 일본 손에 들어갔다가 반환을 받고.
요게 이제 그 문화재청이 요것만 따로 떨어져 있었대요. 근데 요걸 받고 보니까 이게 뭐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딱 대보니까 딱 맞아가지고 지금 그거 다 수리해가지고 지금 올 겁니다.
예. 아하. 그거, 야. 예.
그래서 이 자리에 앉혀질 거예요.
요 자리에 모신답니다.
예, 예.
엄청난 가치의 작품으로 보입니다.
왕자 새겨져 있는 것도 다
이 왕자가 새겨져 있는 건 유일하다는데요.
용과 거북 합쳐져 있는.
용과 거북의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요 끝에 요걸 한번 보세요.
아, 어마어마한데. 문양이 너무나도 섬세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데,
진짜 얼마나 돌을 잘 다뤘는지.
입이 안 다물어지네. 하하하하.
무늬도 딱 새겨져 있는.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쌌는지.